자, 노시환 선수의 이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이 너무 뜨거워요. 주말하고 오늘 여러 가지 매체에서 노시환 선수의 다년 계약 조건이 어, 오 년 백오십억 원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 노시환 선수의 계약 금액이 적절한지, 그리고 한화는 왜 이렇게 오 년 백오십억 정도를 줘야 하는 것인지 더블유에이알로 철저하게 최근 작년에 심우준, 엄상백, 강백호, 노시환 선수의 더블유에이알당 금액도 계산해 봤고요. 그러면 과연 이게 맞는 것인지, 내년에 원태인, 홍창기, 박동원은 그럼 얼마를 받아야 되는지 대략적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부할 수 없는 조건이 오 년 백오십억 원이다. 노시환의 몸값 점입 가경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할 듯. 자, 일단 너무나 당연한 건데요. 선수가 에프에이 나오면은 경쟁이 붙어요. 그러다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선수들이 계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노시환 선수가 아니라 강백호 선수의 사 년 백억이 저는 조금 더 충격적이기는 해요. 왜냐하면 강백호 선수는 수비도 되지 않고 최근 사 년 동안의 기록이 그렇게 좋지도 않았는데 과거의 기록이 굉장히 좋다고 사 년에 백억을 주냐, 아, 다소 이해하기 어렵거든요. 거기에 솔직히 또 하나 있죠. 김현수 선수의 삼 년 오십억도 사실 너무 높아요. <laughs> 굉장히 큰 금액이거든요. 연 십칠억이에요. 어, 그러니까 정말 큰 금액이죠. 자, 그래서 과연 이렇게 선수들을 에프에이에 패닉 바잉을 하게 되는 것이 맞냐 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일 더블유에이알당 계산을 해야겠죠. 박찬호 선수 같은 경우는요, 젊은 유격수인데 일 더블유에이알당 오억이 계산됐어요. 그래서 팔십억의 계약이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과연 노시환 선수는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죠. 자, 에프에이 시작이 갑자기 잠잠하죠. 지금 뭐 십며칠째 아무 소식이 없는데 이제 노시환 선수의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 이슈가 초점이 되고 있어요. 한화는 노시환 측에 현재 협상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 한화 측이 좀 더 적극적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에프에이가 되기 전에 잡아둬야 하죠. 이 선수를 못 잡으면 내년에 솔직히 경쟁이 많이 붙긴 할 거예요. 정말로. 그리고 몸값이 치솟을 수 있고 팬들도 구단도 굉장히 걱정하는 이 스토브리그 기간을 어, 들여다볼 수 없죠. 그러면 노시환 측 입장에서는 한화의 제시약을 보고 야, 강백호가 사 년 백억인데 나는 얼마야? 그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거부할 수 없는 조건이라면 받지 않을 이유가 없다. 내년 성적 부담을 덜 수 있기 때문이다.
뭐 메이저리그의 후안 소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에프에이가 될 때까지 기다렸어요. 그리고 덕분에 메츠에 칠억 육천오백만 달러에 계약을 했죠. 결국은 비에프에이보다는 에프에이 값이 보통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노시환도 뭐 후안 소토가 나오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소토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하지만 그때 소토와 달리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 협상에 응하고 있다. 거부할 수 없는 금액이라면 다년 계약을 하겠다는 의미다. 문제는 그 거부할 수 없는 금액이 얼마인가 하는 점이다. 강백호가 기준점이죠. 한화는 에프에이인 그에게 사 년 백억, 강백호보다 무려 한 살 어린 이십오 세의 삼 루수 수비까지 보고 있고 더블유에이알도 훨씬 높거든요. 그래서 강백호가 연 이십오억이니까 뭐 노시환은 연 삼십억은 받아야 된다. 그래서 이게 백오십억 이야기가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노시환은 무려 매년 삼십 개 홈런을 칠 수 있는 타자, 삼십 개 정도 기대할 수 있는 타자가 맞겠죠. 그래서 모든 면에서 강백호보다 낫다. 그렇다면 답은 나왔다. 강백호의 연평균 이십오억보다는 많아야 한다. 계약 기간도 강백호보다 길어야 된다. 이게 거부할 수 없는 조건의 기본이다. 하지만 육 년 되면 또 노시환 선수가 싫겠죠. 왜냐하면 나중에 더 많이 받을 테니까. 그래서 오 년 백오십억 선이 나온다. 노시환은 시장에서 평가받고 싶어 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일 년이라도 빨리 거액을 손에 쥐는 게 나은 측면도 있다. 과연 왜 그럴까? 자, 노시환 선수 지금 보시면 홈런도 사 위고요. 타점도 사 위고요. 득점도 사 위고요. 오피에스도 십일이고 안타도 열일곱 개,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이십에 오피에스가 영 점 팔오일이니까 사실 굉장히 준수한 국내 타자라고 볼 수 있어요. 정말로. 거기다가 삼 루 수비도 잘하는 편이니까. 올 시즌 홈런을 삼십이 개를 쳤죠. 그래서 노시환 선수는 어, 솔직히 말해서 스탯적으로 굉장히 매력적인 선수는 맞습니다. 물론 이제 부진할 때는 굉장히 부진하면, 부진하지만, 자, 그럼 한화가 왜 이렇게 되느냐? 일단 심우준과 사 년 오십억 원에 계약했어요. 그런데 심우준 선수의 성적을 보면은 굉장히 놀랍습니다. 심우준 선수가 한화에 오기 전에 일 더블유에이알당 무려 십일억의 가치를 평가받았어요. 그러니까 그 이십사 시즌 영 점 육육, 이십이 시즌 일 점 삼일, 이십일 시즌 이 점 사, 이십 시즌 영 점 일이. 군대 갔다 온 게 운이죠. 오히려 이 경기수 적고 군대 갔다 왔으니까 더 잘할 거다 라고 기대했던 그 부분. 수비가 좋다 하지만 이십사 시즌 디펜스 더블유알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이십이 시즌 마이너스 영 점 일이, 이십일 시즌 영 점 사오, 이십오 시즌은 영 점 삼팔인데 그렇게 기가 막힌 수비 능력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유격수로서 준수하다. 요런 이 십팔 년 십구 년도가 좀 높았죠.
그러면서 결국 타율도 지금 보시면 이 할 삼 푼 일 리인데 그 전에 이 할 육 푼 육 리, 그 전에 이 할 사 푼, 그 전에 이 할 육 푼 팔 리, 그 전에 이 할 삼 푼 오 리. 자, 그러면 심우준 선수가 그냥 커리어에 보여줬던 타격을 보여준 거예요. 이 이 할 삼 푼 일 리가 전혀 보여주지 않았던 타격이 아니라 이 할 사 푼, 이 할 삼 푼 오 리가 이미 있었어요. 올 시즌은 심지어 투구 타저니까 이 할 삼 푼 일 리의 타율 이상하지 않다. 놀랍게도 일 더블유에이알당 십일억의 가치를 평가받아서 오십억을 받았고요. 올 시즌은 더블유에이알이 일이 안 돼요. 이러면 이 일 더블유에이알당 십일억보다도 더 놀라운 성적을 사 년 동안 보여줄 수 있다. 요, 요거를 기록하지 못한다면, 사 점 사구를 기록하지 못한다면. 자, 그 다음에 심우준 오십억에 이어 엄상백은 작년에 칠십팔억이죠. 자, 엄상백 선수가 일 더블유에이알당 육 점 오억. 아, 이 정도면은 생각보다 준수하더라고요. 이 엄상백 선수가 커리어 통산 내내 좋지는 않았지만 바로 이 직전 세 시즌, 그리고 이 계약하기 전, 에프에이 계약하기 전 네 시즌이 십이 점 영일, 꽤 높은 더블유에이알을 기록했어요. 이닝도 백오십육 이닝, 백십이, 백십일 이닝, 백사십 이닝. 근데 이게 커리어 통산은 아니었던 거죠. 오십이 이닝. 그래서 이 선수가 어쨌든 일 더블유에이알당 사 년 직전 기준으로 육 점 오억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준수하죠. 생각보다. 시무, 이 엄상백, 이 심우준 선수는 그렇게 막, 어, 이거 뭐 스-, 사기다 정도급의 계약은 아니에요. 심우준은 놀랍지만. 자, 그런데 한화에 와서 더블유에이알을 마이너스 영 점 일구를 찍었습니다. 오히려 민폐를 끼쳤죠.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자, 그러면 이게 심우준 선수 커리어 내내 이상하냐? 전혀 이상하지 않다. 팔십 점 이 이닝, 자, 십구 시즌에도 삼십일 점 일 이닝 더블유에이알 마이너스 영 점 육구 찍은 적이 있다. 십육 시즌에도 물론 이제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오십이 이닝, 사십육 이닝, 그러니까 육 점대 자책점이 놀라운 건 아닌 게 팔 점대, 육 점대를 보여준 적이 있어요. 오 점대, 꾸준하게 뭐 오 점대, 팔 점대. 그러다가 이제 직전에 좋았죠. 사 점 팔팔. 그러니까 사실 직전 시즌에도 오 점대였어요. 이닝을 많이 먹었으니까. 그래서 육 점 오팔이 굉장히 뭐 심우준이 아, 완전히 폭망이냐 이게 아니라 원래 이런 적을 보여준 적이 있다. 최근보다는 안 좋았지만. 그래서 커리어 통산 이 선수가 어느 정도 레벨이었는지도 중요하거든요. 자, 거기에 강백호 선수는 기가 막힙니다. 네. 직전 네 시즌 더블유에이알이 사 점 오칠이에요. 일 더블유에이알당 이십일 점 구억의 가치를 받았습니다. 자, 과거에는 되게 좋았어요. 뭐 칠을 기록했던 적도 있고 오를 기록했던 적도 있고 사를 기록했던 적도 있지만 그것이 오 년 전, 육 년 전, 칠 년 전이에요.
아직 나이가 어려요. 스물여섯 살. 가능성은 있다고 하지만 어쨌든 너무 많이 받았다. 일 더블유에이알당 무려 이십일 점 구억을 받았다. 과연 강백호는 어떤 활약을 할지. 자, 노시환 선수는 오 년 백오십억을 받으면요, 의외로 적절합니다. 일 더블유에이알당 칠 점 삼칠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 선수들 어쨌든 팀의 간판이 노시환이에요. 한 팀의 사 번 타자거든요. 홈런도 삼십 개씩 친 적이 있어요. 이런 선수가 일 더블유에이알당 칠 점 삼칠억 한화를 기준으로 전혀 오버페이가 아닌 상황이죠, 지금. 네. 오 년 동안 이십 점 삼육을 어, 지금 기록했거든요. 일 더블유당 칠 점 삼칠억. 그래서 한화 입장으로는 이 정도는 줘야 잡을 수 있어요. 안 그러면 못 잡습니다. 비에프에이로. 그러면 이게 저는 문제가 뭐냐면 노시환 선수를 이렇게 잡고 강백호 선수를 이렇게 잡고 그 전에 심우준, 엄상백을 이런 금액으로 잡아버리면 결국 에프에이 시장 전체가 오버페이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게 제 가장 걱정이에요. 그래서 다른 선수들도 눈이 있고 귀가 있는데 노시환이 저렇게 받았어? 강백호가 저렇게 받았어? 엄상백이 저렇게 받았어? 심우준이 저렇게 받았어? 가만히 있을까요? 절대 가만히 있지 않겠죠? 왜냐? 원태인 선수는 그럼 얼마를 줘야 될까요? 프로 통산 이 흔들림 없는 성적을 기록한 원태인 선수 일 더블유에이알당 얼마를 줘야 이 선수를 계약할 수 있을까요? 자, 홍창기 선수도 마찬가지죠. 도대체 얼마를 줘야? 박동원 선수도 마찬가지죠. 이 선수 더블유에이알당 얼마를 줘야 비에프에이가 가능할까요? 그러면 이게 다른 팀에 미치는 영향도 상당히 크다고 생각한다는데요. 자, 노시환 선수의 계약 과연 금액이 적절한지 아닌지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